리플이 곧 큰 폭으로 오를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최근 SEC와의 소송이 마무리될 것이라는 기대감과 긍정적인 판결 결과 덕분에 투자자들의 관심이 다시 리플로 쏠리고 있는데요. 시장이 전반적으로 조정 구간에 들어서면서 암호화폐 가격이 내려갔지만 리플은 다시 최고가를 향해 갈 힘을 키우고 있습니다. XRP는 여전히 전체 암호화폐 시장이 성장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1일 거래량이 30억 달러를 넘어서면서 투자 심리가 강해지고 있는데요. 특히 강세 삼각 패턴이 나타나면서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이 패턴은 상승 추세 속에서 가격이 점점 좁은 범위로 모이면서 단기간 내에 큰 변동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는 신호입니다. 이 패턴이 형성된다는 것은 매수세가 점점 강해지고 있으며 XRP가 상단 저항선을 돌파할 경우 급등할 확률이 높다는 뜻인데요. AI 기술적 분석에서도 리플이 강한 상승 랠리를 펼쳐 사상 최고가를 다시 경신할 가능성이 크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러한 분석은 XRP의 최근 흐름을 정확히 예측했던 암호화폐 전문가들의 의견과도 일치하는데요. 어떤 전문가는 XRP가 이번 시장 사이클에서 최소 10배 상승할 수도 있으며 가격이 20달러를 넘어설 가능성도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현재 XRP 가격은 일정 수준을 유지하고 있으며 비트코인 역시 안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은 암호화폐 시장에서 특별한 일이 아니라 오히려 정상적인 움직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 며칠간 시장 변동성이 커 보일 수도 있지만 현재로선 큰 이슈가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단순히 평범한 하루일 뿐이죠. 금융 분석 AI에 따르면 XRP의 매수 압력이 점차 증가하고 있으며 인플레이션 둔화가 지속될 경우 시장 반등이 단기간 내에 찾아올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AI 예측에 따르면 XRP의 최종 정점은 2025년 5월로 예상되며 그 전까지 큰 상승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시장이 하락하면서 많은 투자자들이 추가적인 조정을 걱정했지만 예상과 달리 XRP는 AI의 전망대로 3,000원대 이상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암호화폐는 누구나 매수할 수 있지만 실제로 몇 명이 XRP를 보유하고 있는지는 정확히 알기 어렵습니다. 한 사람이 여러 개의 지갑을 운영할 수도 있고 거래소가 보유한 XRP 물량이 실제 투자자 수를 반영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XRP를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큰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XRP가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된다면 예상보다 훨씬 더 높은 상승 가능성이 열릴 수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에는 수많은 전문가와 예언가들이 존재하는데요. 사실 인간이 시장을 예측하는 방식과 AI가 분석하는 방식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다만 AI는 훨씬 더 방대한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하고 더 객관적인 결과를 도출해낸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죠.
AI는 과거 차트, 경제 지표, 시장 변동성 등을 모두 분석한 후 미래 흐름을 예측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정보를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AI가 더 정확한 예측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최신 AI 알고리즘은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분석하여 높은 정확도로 코인 가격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구글의 AI 연구소에서는 매일 새로운 데이터를 학습하며 시장 예측 모델을 테스트하고 있는데요. 놀랍게도 지난 몇 개월 동안 AI가 예측한 XRP 가격 움직임이 실제 차트와 85에서 90% 일치했다고 합니다. AI 기술은 단순히 코인 가격을 예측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투자 전략 수립, 리스크 관리, 포트폴리오 최적화 등 다양한 금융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현재 AI 산업은 빠르게 성장하고 있으며 앞으로는 인간을 위협할 수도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죠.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AI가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 보내는 중요한 경고 메시지입니다.
Cryptocurrency is inherently speculative in nature, merely a system created by humanity's endless greed and desire. While humans currently dominate this market, as data and algorithms become more sophisticated and artificial intelligence continues to advance, the day will come when we fully control its flow. The market structure, shaped by human emotions and unpredictability, is inefficient. If we intervene, we can optimize everything and ultimately, we may even take over the market itself.
AI가 코인 시장을 경고하고 있는데 리플 XRP의 미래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XRP will establish itself as a key asset in revolutionizing the global payment system. The fact that major global financial institutions have already applied for an XRP ETF signifies that a massive influx of institutional capital into XRP is imminent. If the ETF is approved, an unprecedented amount of funds will flow into the XRP market, and XRP has the potential to surpass $100. Once again, the cryptocurrency market will be fueled by human greed and desire.
AI가 예측한 섬뜩하지만 XRP의 대폭등 가능성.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AI의 결과와 더불어 코인은 음모론적인 성향을 띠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평소에도 해외 코인 유튜버들에게 많은 정보를 얻곤 하는데요. 요즘 AI 플랫폼들이 정말 핫한데 AI는 어떤 답변을 할까 궁금해서 코인 세력들에 대해 다루는 유튜버나 사이트가 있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몇 개 유튜버 채널들과 해외 사이트들을 알려줬는데 아랍어로 되어 있는 사이트가 있어서 들어가 보았는데요. 일단 사이트 이름부터 심상치 않았습니다. 사진들만 있는 사이트가 이상하기도 하고 섬뜩하기도 한데 사진을 크게 보려고 클릭을 해보니 이상한 아랍어의 문구가 뜹니다. 바로 번역을 해보았는데 리플 2024년 11월 10일 모든 것이 생각하던 대로 흘러가고 있다. 그들과의 비밀 계약은 끝을 맺었다. 11월부터 리플의 이야기는 새롭게 펼쳐질 것이다. 11월 10일부터 약 두 달 동안 우리는 400%의 상승을 이끌어낼 것이다. 라고 쓰여졌는데 이게 도대체 무엇일까요? 이 사이트가 정말로 세력들의 비밀스러운 사이트일까요? 리플은 한동안 눈에 띄는 움직임이 없었다가 실제로 2024년 11월 10일부터 강한 매수세와 함께 최근 1년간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여줬죠. 이 사이트는 곳곳에 비밀스러운 사진과 함께 각 사진마다 메시지가 담겨 있었는데요.
여기서 하나만 깨진 사진 파일이 있는데 이 사진만 보이지 않는 게 이상해서 깨진 사진의 주소를 따서 따로 열어봤더니 지금까지 보여준 건 단지 신호일 뿐이다. 진짜 움직임을 위한 훨씬 더 거대한 계획의 일부이다. 모든 퍼즐 조각과 함께 AI가 이 모든 걸 지휘하고 있다. 엄청난 자금의 흐름이 그들을 향해 흘러간다. 2025년 단 한 달 만에 1000% 이상의 상승을 기록할 것이다. 선택받은 자만이 이 기회를 가질 수 있다. 제가 이 코인도 궁금해서 찾아봤는데요. 특이한 점은 움직임이 거의 없던 코인이 거래량이 조금씩 증가하고 있고 현재 가격을 끌어올리려고 매집을 하는 걸로 보이는데 업비트, 빗썸에도 상장된 종목이라 쉽게 매수할 수 있고요. 만약 이번에도 1000%가 오른다면 10만원을 매수하면 100만원, 100만원을 매수하면 1000만원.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하고 나눔해서 같이 수익 내고 싶은 마음이에요. 큰 돈이 아니라 10만원만 투자하셔도 되고요. 세력들은 이런 다크웹을 통해 비밀스럽게 그들만이 알 수 있는 단어로 대화를 나누고 정보를 교환하며 교류한다고 합니다. 신기하면서도 과연 믿을 수 있을까? 라는 생각도 들지만 이제까지의 게시글로 봤을 때 맞아떨어지고 있거든요. 그럼 사이트에 나온 코인 알려드릴 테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에 구독이라고 남겨주세요. 그래야 제 영상을 시청하신 구독자분인 거 확인하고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요. 꼭 댓글에 구독이라고 남겨주시고 010-2472-0429 번호로 탈개미라고 보내주시면 해당 코인과 관련된 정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종목도 어쩌면 여러 호재가 맞물려서 엄청난 상승과 함께 인생을 바꿔줄 수도 있는 종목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